안녕하세요. 블랙캔버스 이선영입니다. 먼저 그동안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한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여러 가지 개인적인 사정과 프로젝트 준비로 인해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했는데요. 새로 구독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꾸준히 기다려주신 기존 구독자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더불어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으로 이제 필드에서 여러분과 만남을 기대하며 프로젝트 설명을 드리게 되어서 기쁩니다. 에이아이 더빙이라 감정 전달이 아쉬운 점 너그러운 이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진행할 커리큘럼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 커리큘럼은 여러분이 실제 촬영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가 되길 바라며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먼저 조명, 카메라, 연출 등 팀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지원 방식은 따로 공지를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팀의 일원이 되어 진행 과정들을 보고 듣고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는 현장 답사를 진행합니다. 가능한 많은 컷을 시연하고 촬영 계획을 세우는 과정인데요. 여러분도 현장에 참여하여 다양한 의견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실제 촬영 현장과 진행을 유사하게 할 예정입니다. 이제 pre-visualizing 단계로 넘어갑니다. cinetracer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콘티를 만들고 회의를 통해 tone and manner를 정합니다. 이 단계에서 촬영 순서도 결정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직접 참여하여 아이디어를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실제 촬영 단계입니다. 회의에서 정한 내용을 바탕으로 촬영을 진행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도 함께 참여하여 하고 싶은 파트를 정하여 참여합니다. 현장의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촬영이 끝나면 가장 중요한 후반 작업과 색 보정을 진행합니다. 촬영본과 색보정 과정을 통해 최종본을 완성하게 되는데요. 처음 과정에는 저희끼리 하면서 룩을 완성해 볼까 합니다. 지원자에 한해서 이 과정에 참여하여 후반 작업의 중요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과정이 끝나면 참여한 스태프들과 함께 조촐한 시사회를 엽니다. 우리가 만든 결과물을 함께 감상하고 소감을 나누는 자리인데요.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이름이 크레딧에 올라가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준비한 촬영 전반에 관한 커리큘럼입니다.
이 과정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의 지원을 받으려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하며 함께 배우고 성장하고 싶습니다.